베이사이드 장로교회 순모임 교재 저자 이종식 목사 제136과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 시편 98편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뭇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땅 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소리내어 즐겁게 노래하며 찬송할지어다. 수금으로 여호와를 노래하라. 수금과 음성으로 노래할지어다. 나팔과 호각 소리로 왕이신 여호와 앞에 즐겁게 소리칠지어다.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주하는 자는 다 외칠지어다. 여호와 앞에서 큰 물은 박수할지어다. 산악이 함께 즐겁게 노래할지어다. 그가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임이로다. 그가 의로 세계를 판단하시며 공평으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구원을 베푸시는 분으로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당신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본문이 속한 시편 98편은 저자가 누구인지 모르는 시입니다. 그러나 역시 시편 97편처럼 헬라어 번역판인 70인 역에서는 다윗의 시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은 세상을 재판하시고 만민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으로 찬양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히브리어 성경을 2세기경 시리아어로 번역한 페시타 역본을 보면 어렴풋이 알게 됩니다. 그 역본의 표제에는 이스라엘 백성의 애굽에서부터의 해방에 관하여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애굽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해내어 출애굽을 한 사건을 기억하며 쓴 시편인 것입니다. 이러한 배경을 가지고 있는 오늘 본문인 시편 98편을 세 부분으로 나누자면 1절에서 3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시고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촉구하는 내용입니다. 무슨 언약을 기억하신 것일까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가나안을 주시기로 약속하셨는데 400년 후에나 가나안을 이스라엘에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400년이 될 때 출애굽을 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약속을 받은 아브라함은 그 성취를 육신의 눈으로 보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그러나 그 약속은 분명히 이루어졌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을 때에 그것은 우리가 죽은 후에라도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기도할 때에 나의 기도는 내가 죽어서도 이루어진다고 믿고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는 역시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400년이란 세월을 기다리게 하신 것일까요? 그것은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번성하여 민족을 이루는 때를 기다리신 것입니다. 그리고 아직 가나안에 사는 아모리 족속들의 죄가 가득 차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런 것을 보면 우리의 기도의 응답이 왜 연기되는가를 알게 됩니다. 아직 때가 되지 않아서입니다. 그러나 반드시 정한 때가 오면 이루어짐을 믿으며 포기하지 않고 믿음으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무엇인가를 위해 기도할 때 그 처음은 참 믿기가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작은 씨가 땅에 묻혀 큰 열매 맺은 나무로 성장하는 것처럼 우리의 기도가 그런 작은 씨처럼 시작되나 반드시 열매를 맺을 것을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3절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이스라엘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땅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이 말씀에서 인자라는 말은 헤세드라는 말로서 자격이 없는 자에게 사랑을 베푸시는 사랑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실이란 말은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자격 없는 사람에게도 약속을 기억하셔서 긍휼을 베푸셔서 구원을 이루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 말은 우리가 비록 하나님으로부터 무엇인가를 받을 자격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인자하셔서 약속하신 대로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자격이 없었다는 이유는 그들은 애굽에서 400년 동안 편안한 삶을 살 때는 하나님의 약속을 잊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고통이 주어지자 하나님께 부르짖게 되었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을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방법도 똑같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생각지도 않고 어떨 때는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비웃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고난 가운데 두셔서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시고 주님을 믿게 하는 일을 가져오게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창세전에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하시기로 예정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 약속하신 대로 구원을 이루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찬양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4절에서 8절 말씀은 하나님을 어떻게 찬양해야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소리내어 즐겁게 노래하며 찬송할지어다. 수금으로 여호와를 노래하라. 수금과 음성으로 노래할지어다. 나팔과 호각 소리로 왕이신 여호와 앞에 즐겁게 소리칠지어다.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주하는 자는 다 외칠지어다. 여호와 앞에서 큰 물은 박수할지어다. 산악이 함께 즐겁게 노래할지어다. 이 말씀은 우리는 하나님을 모든 악기를 동원하여 찬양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분으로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 중에 특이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구원받은 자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맞는데 산악이 찬양하고 바다가 찬양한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구원을 받는데 자연 만물이 찬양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인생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만물이 타락한 것처럼 인생의 구원은 만물의 회복을 의미하는 것이기에 인간의 구원을 만물이 찬양하게 되는 것은 당연합니다. 이런 것을 보면 만물이 하나님 앞에서는 살아있는 존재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만물임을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만물 속에 살고 있는 우리들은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만물에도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비록 타락한 세상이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 주변의 환경이 좋아지고 만물이 우리를 돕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스라엘을 보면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살 때 하나님은 하늘에서 비를 내리시고 땅은 기름지게 되어서 많은 풍요로운 열매들을 맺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 살아갈 때 그곳은 기근에 시달리게 되고 어려운 삶을 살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매번 그런 일로 하나님이 인간의 삶을 조절하시지는 않지만 잘 살펴보면 90% 이상 그렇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를 들면 사람들은 미국 땅을 옥토만 가진 정말 축복받은 나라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것은 그 이유는 믿음으로 살고자 했던 청교도의 신앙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에서 떠나게 된다면 이 나라도 역시 황폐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9절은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이미로다. 그가 의로 세계를 판단하시며 공평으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하나님은 성전을 지어 봉헌하는 솔로몬에게 다음과 같이 약속하셨습니다. 너의 민족이 나를 떠나 어려운 일을 당할 때 혹시 염병에 시달리고 멀리 타국으로 포로로 끌려갔을 때 나를 기억하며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면 내가 너희와 너희 땅을 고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 때 회복되고 유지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주변의 환경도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에 달려있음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환경도 바꾸어 놓는 믿음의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당신은 근래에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분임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까? 그것을 서로 나누어 봅시다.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새롭게 느낀 점과 결단하는 바를 서로 나누어 봅시다.